민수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칠십 인의 장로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태도는 여호와의 진노를 촉발시켰다. 모세는 백성들의 이러한 태도에 진저리가 나 있었다. 그는 지도자의 직분을 벗어버리고 싶었다. 그는 여호와께서 이러한 백성들을 보호하고 인도할 책임을 맡기신 것은 공정하지 않다고 불평하였다. 여호와께서는 칠십 인의 장로들에게 모세의 일을 분담시키심으로 모세의 부담을 덜어주셨다. 뿐만 아니라 백성들이 싫증나도록 먹을 수 있을 만큼 고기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 모세는 불신앙에서 비롯된 몇 가지 질문을 하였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로 수천 명을 먹이셨을 때 제자들의 행동과 같은 일이다. 그러나 여호와는 약속하신 바를 실행하실 수 있는 능력이 많으신 분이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진 것이 아니다. 십일 장 이십삼 절. 여호와의 신을 받은 장로들은 장막에서 예언을 하였다. 그 밖에도 여호와의 신을 받은 것으로 보이는 두 사람 엘닷과 메닷도 예언하기 시작했다. 여호수아는 시기심이 생겨 그들이 예언하는 것을 금하도록 모세에게 부탁했다. 그러나 모세는 오순절의 역사를 내다보는 대답을 하였다. 여호와께서 그 신을 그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십일 장 삼십육 절. 탐욕의 무덤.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고기는 어떻게 되었는가? 하나님은 강력한 바람으로 메추라기 떼를 진영으로 몰리게 하셨다. 메추라기들은 진 바로 위에서 날아다녔으므로 쉽게 잡혔다. 일부는 저절로 땅에 떨어지기도 하였다. 이러한 하나님의 선물로 인하여 이스라엘은 또 실족하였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굶주렸던 자들처럼 탐욕스럽게 고기를 먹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큰 질병을 보내셨다. 그 결과 그 장소는 기브롯 핫다아와라고 불리게 되었는데 그것은 탐욕을 낸 백성들을 거기에 장사했기 때문이다. 미리암의 전 질투. 어려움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았다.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한 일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했다. 그들이 이 이방 여인에게 반감을 품었던가 아니면 모세가 수년 전에 결혼했던 미디안 여인 십보라를 변호하려는 것인가, 아니면 아내의 문제를 구실 삼아 모세에게 반기를 든 것인가. 원인과 동기가 무엇이었던지 간에 미리암, 모세의 누나와 아론 모세의 형이자 대변인은 선지자인 모세의 독점적인 권위에 도전하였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고 말했다. 결국 여호와께서 친히 이 문제에 간섭하시게 되었다. 여호와께서 세 사람을 회막으로 불러 모으시고 모세가 지도자가 될 것을 분명히 밝혀주셨다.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여호와가 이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나의 온 집에 충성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겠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 아니하느냐. 십이 장 육 절로 팔 절. 그 말씀은 그런즉 모세에 대해 어떠한 불평도 하지 말라는 뜻이었다. 교만한 미리암은 벌을 받아 문둥이가 되었다. 모세가 중재자로서 하나님께 미리암을 고쳐주시기를 간구하였다. 민수기 십이 장과 신약. 신약에서 이 사건에 대한 언급이 두 번 나온다. 첫째로 히브리서 삼 장 일 절로 육 절에는 그리스도와 모세가 비교되어 있다. 그리스도와 모세는 모두 하나님의 집, 교회에서 충성하였다. 모세, 모세는 충성된 종이었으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집의 질서를 충성스럽게 지키셨다. 둘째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우리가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이제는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고린도에는 예언자들의 능력을 과대평가하는 자들이 있었다. 바울이 그들에게 말했던 것은 사실상 다음과 같은 뜻이었다. 예언하는 것도 훌륭하고 잘하는 일이다. 그러나 그것들은 일시적이다. 우리가 모든 것을 알 수 있다고 잘못 생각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단지 부분적인 존재들이다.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신 후에야 우리는 하나님을 모세가 알았던 것처럼 알 수 있게 될 것이다. 즉 중재자를 통하여 희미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알지 않고 직접 대면하게 될 것이다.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다. 열두 정탐꾼. 이스라엘의 원망과 불평에 관한 이야기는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 약속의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다. 그들은 열두 정탐꾼을 파견하였다. 그들의 보고는 다수파와 소수파가 서로 엇갈리는 것이었다. 다수파는 가나안 사람들이 군사적으로 우위에 있으므로 쳐들어가면 안 된다는 것이었다. 그러나 소수파 에브라임 지파의 여호수아와 유다 지파의 갈렙은 쳐들어갈 것을 주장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여 승리를 믿었던 것이다.
다수파의 보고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안에 휩싸였고 드디어 반발하기 시작하였다. 그들은 지도자를 선출하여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고자 말했다. 결국 그들의 이러한 행동은 여호와께로부터 진노를 사게 되었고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새로운 민족을 만들고자 결심하게끔 하는 계기를 주고 말았다. 그러나 모세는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지 말도록 여호와께 간구하였다. 그는 사십 일 동안 하나님께 간구하였고 신명기 구 장 이십오 절 율법을 부여받을 때와 금송아지를 숭배한 이스라엘의 죄를 회개할 때 역시 그는 사십 일 동안을 간구했다. 참조 신명기 구 장 구 절 십팔 절. 모세는 두 가지 근거를 들어서 하나님께 호소하였다. 첫째, 다른 민족들이 여호와를 자신이 한 맹세와 약속들을 지키지 못하는 신이라고 조롱할 것이라는 사실이다. 둘째, 시내산에서의 범죄 후에 여호와께서 자기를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으로 나타내셨다는 사실이다. 참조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칠 절. 불신앙에 대한 심판. 여호와께서 모세의 간구를 들으시고 이스라엘을 한 번 더 용서하셨다. 그 대신 여호와께서는 맹세하시기를 광야에서 차라리 죽겠다고 말하던 모든 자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다. 십사 장 이 절 이십팔 절로 삼십 절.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모든 광야 세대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멸절될 것을 말씀하셨다. 가나안에, 가나안을 정복하려는 시도는 여호와의 축복을 받지 못함으로 무위로 돌아가고 말았다. 십사 장 삼십구 절 이하. 그 정탐꾼들이 사십 일 동안 임무를 수행했던 바 이제는 이스라엘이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지내야 하는 운명에 처하게 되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존하기 위하여 베푸신 은혜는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놀라운 것이었다. 신약에서도 이러한 사실을 상기시키고 있다. 너희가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라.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 혹 미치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저희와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그러나 그 들은 바 말씀이 저희에게 유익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을 화합지 아니함이라. 히브리서 삼 장 십구 절로 사 장 이 절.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민수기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경륜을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절대적으로 믿음으로 충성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